2020만 218 일용할양식 소감. 막을 수 없는 복. 말씀 창세기 30장 25절에서 43절까지. 요절 27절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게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하나님은 야곱 때문에 라반의 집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라반은 야곱이 자신에게 온 이후에 자신의 재산이 많이 늘어난 것을 보고 알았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두 딸을 위해 14년간 일하는 동안 라반의 소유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야곱의 손으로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라반은 떠나고자 하는 야곱을 붙잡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야곱과 노동계약을 맺었지만 야곱에게 불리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야곱은 삼촌 라반과 계약을 맺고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벧엘에서 야곱과 약속하신 대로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야곱이 세상 속에서 탁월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야곱을 통해 그가 속한 모든 곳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나도록 인도하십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주의 자녀들의 삶을 통해 분명하게 드러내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